서울특별시 서초구청, 서초구청에 있는 서초구에 도착했습니다. 서초구 어, 에 땅을 밟았습니다. 이제 제팔 회, 제팔 회, 제팔 회, 어, 유월 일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위한 기도, 어, 투어와 함께 아이성과, 어, 영적 회복을 위한, 어, 전국 땅밟기 기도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 너희 발바닥으로 밟은 땅 그 모든 곳을 너희 주었노니 하신 말씀과 여호수아 팔 장 일 절에 어, 아이성, 아이 왕과 그 성읍과 그 땅을, 어, 너희에게 그 백성들을 너희에게 주었노니라고 하신 말씀을, 어, 붙잡고 이제 이곳 서울특별시 이 서초구청에 도착했습니다. 서초구에 도착했습니다. 서초구에 땅을 밟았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께서 일하여 일하시옵소서. 이제 이 나라의 국정은 윤석열 대통령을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시고 이제 맡겨주셨듯이 서울특별시의 시정 또한 이제 오세훈 특별시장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더하여 주시고 이제 서초구청, 서울특별시 서초구청장 후보의 서초구의 구정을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전성수 우리 서초구청장 후보에게 맡겨주셔서 이제 서초구청의 서초구정의 서초구의 그 구정을 감당하고 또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어, 서초구의 그 새로운 지도자로 이렇게 세워주실 것을 선포하며 기도합니다. 네, 서초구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제 서초구의 새로운 지도자로 서초구청장 후보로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전성수 우리 후보를 강남 구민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이제 서초구의 정말 자랑스러운 새로운 지도자로 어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서초구청장 후보 전성수 후보를 에, 에게 또 서초구민 여러분들의 힘을 에, 함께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그 광명한 새벽별 교회를 섬기고 있는 국가기도 순례자 김청연 목사였습니다. 어, 서초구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권, 권하노니 어, 서울특별시 서초구청장 후보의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서초구청장 후보 전성수 후보를 어, 서초 국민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어, 소개드리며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